안녕하세요. 양주 옥정의 백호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 오늘 제가 다시 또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 많이들 오늘 전화가 오셨어요. 뭐 부동산 거래를 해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부동산을 아직 취득하지 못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헷갈려 하세요. 자기 자산이기 때문에 조바심도 느끼게 되고 그리고 불안해 하시는데 매매가, 그러니까 실거래가를 확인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네이버 부동산이나 직방, 다방 같은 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터무니없는 가격인지 아니면 내가 정말 잘 산 가격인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 사이트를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제 첫 화면에 왔고요. 어, 구글이나 이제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서 국토교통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실거래가 치시면 사이트가 하나가 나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라고 나오는데 여기를 이제 클릭하시고요. 기다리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겠는데, 부동산에서 실가신고를 계약일 이후에 육십 일 이내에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에서 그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자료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음, 아파트도 있고요. 연립, 단독도 있고 오피스텔, 분양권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업용지도 있고 뭐 토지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 갖고 저희 지금 제가 부동산을 하고 있는 곳은 경기도 양주시 옥정동인데 분양권을 한번 보겠습니다. 분양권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지도가 나와요. 여기서 검색란에서 지금 이천십팔 년도인데 한번 십팔 년도 걸로 한번 볼게요. 시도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경기도 자기가 속한 시를 한번 선택하고요. 시나 구를 이제 선택을 하고요. 저희는 양주시니까 양주시를 선택하겠습니다. 선택하고 읍면동까지 이제 선택하시면 돼요. 옥정동에 있으니까 옥정동 클릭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단지가 나옵니다. 삼 차 지금 분양권 전매 시작됐고요. 어, 이 차 있고요. 그리고 일 차 준공 후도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이 차가 거래가 활발하니까 이 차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 이편한 세상 양주 신도시 이 차 옥정 A 열여덟 블럭이죠. 네, 오월달 실가 신고 나온 거 나오고요. 사월달 거 나오고 뭐 이렇게 삼월달 것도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용 면적 기준으로 다 나와 있어요. 공급 면적이 아니고 전용 면적이니까 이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은데 확인해 보세요. 육십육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이십팔 평이죠. 이십팔 평 같은 경우에 사월달 일은 이십일 일부터 삼십 일 사이에 된 계약 날짜로 해갖고 실가가 신고된 게 이억 칠천백구십오만 원이에요. 층수까지 나오죠. 육 층이고요. 그리고 구분은 분양권입니다. 아직 준공 전이기 때문에 분양권 상태로 지금 이십이, 사월 이십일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육 층이 이억 칠천백구십오만 원에 거래가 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팔사, 이제 서른네 평인데요. 서른네 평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 사월 달에 이십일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거래 금액은 삼억 천오백만 원에 오 층이 거래가 됐고요. 칠사 같은 경우에 한번 볼게요. 이게 삼십 평인데 지금 이억 구천육백삼십만 원에 십 층이 지금 분양권 상태로 거래가 된 모습을 보면 평당 천만 원 정도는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볼게요. 이거 옥정 지도인데 아파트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어, 이편한 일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년이 안 됐기 때문에 많이들 내놓은 가격이 없어서 표를 한번 보시면 이월 달이 있고 일월 달이 있어요. 그리고 삼월 달, 사월 달이 있는데 삼월 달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십팔 점 구칠팔 제곱미터 전용 면적이고요. 평수는 이십사 평인데 계약일은 삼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일 사이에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십 일씩 단위로 해갖고 실가 신고를 이렇게 수치로 나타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일일에서 삼십일일 날 거래된 금액은 이억 사천이에요. 층수는 십일 층이고 건축연도까지 이제 나와 있네요. 이천십육 년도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면적도 이렇게 자기가 볼 수 있도록 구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되고, 전월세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 사월 달에 이십일일부터 삼십 일 사이에 보증금 월세죠. 지금 오천에 삼십이만 원에 이십육 층이 지금 거래된 실가신고 내용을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세가죠. 이건 전세가는 일억 육천만 원, 그리고 층수는 십 층이고요. 그리고 다른 거는 일억 칠천만 원에 층수는 오 층. 이렇게 전세나 전월세 그리고 반전세 같은 경우 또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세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통해서 실가 신고 확인하는 방법을 아, 알아보았는데요. 어, 많이들 걱정하시고 그리고 불안해 하시는데 이렇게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그리고 네이버 아니면 다방 직방 매물과 한번 비교를 해서 합당한 가격에서 매물을 한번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동영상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어, 지금 많이들 이편한 세상 이 차 양주 옥정 지역의 분양권 매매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오월 삼십일일부터 입주가 시작하니까 많이들 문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꼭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저 백호는 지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